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평창군 전통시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평창군 전통시장은 천칠백칠십 년도 시작해서 에, 지금 오늘이 대목장이거든요. 근데 요 얼마 전만 해도 대목 저기 장이 이렇게 서면은 굉장히 조용했댔어요. 근데 지금은 어우, 오늘은 살아났네요. 어우, 대박 대박. <laughs> 원래 부자 되려면 돼지부터 바라는데 이게 족발이죠?
네.
와우, 와, 대박 대박. 유튜브에 올라가거든요. 음, 음, 음. 어우, 세상에. 근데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어요. 찌개준다. 네, 부자 되세요.
네, 감사해요.
예, 이거 보세요. Oh my god. 어, 과일들이 싱싱한 국내 과일들, 미국산, 제주산. Oh my god. 이거 지금 이, 어? 난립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나오셨네요. 어, 어머님들 나오시고, 여기는 야채. 야, 이렇게 신선한 야채를, 오, 대박, 대박. 음, 신선한 야채가 완전히 막, 어, 여러분들 사가느라고 난리입니다, 난리. 여기는 생선. 오, 야, 오늘 많이 팔리겠네요. 엄청나게 팔리네요. 유튜브. 어, 여기 생선.
안 팔리는데요?
어, 잘 팔리는데요? <laughs> 막 잘라놓고. 어, 근데 옛날보다는 조금 못하죠. 그죠? 어, 힘내세요. 파이팅! <laughs> 와, 꼬막 저봐. 막 덤을로 막 준다, 덤을로. 오, 세상에. 그 덤 주면 남, 남아요, 뭐. 유튜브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어.
하나만 드려요.
오, 대박, 대박. 야, 이거 보세요. 어, 장난 아닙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마스크는 꼭 착용하고 오셨는데, 일단 좋네요. 어. 어머님들 많이 오셨네요. 음, 야, 여기는 감자떡. 감자떡 맛있죠. 대표는 맛있그지. 어, 요거는 색깔 있는 감자떡. 오, 송편도 나오고. 어, 조금 이따 살러 올게요. 지금 유튜브 찍고 있거든요.
아, 네, 네. <laughs>
예. 야, 요거 보세요. 요즘은 진짜 할 필요 없어요. 요거가 사갖고 먹으면 돼.
응.
어, 말라 집에서 힘들게 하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여자들 발밑에, 어, 털 난다니까. <laughs> 어, 그렇죠.
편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어허.
야, 이거는 뭐예요? 완전 더덕이. 와, 음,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풍부한 시장. 어, 풍부하죠. 야, 없는 거 없어요. 아무튼 여긴 또 반찬, 밑반찬, 밑반찬까지. Oh my God. 이, <laughs> 나 못 살아. <laughs> 유튜브 오늘 나오거든요. 어, 안녕하세요, 언니. 저 언니. <laughs> 어, 아니, 이렇게 반찬 다 만들어주면은 여자들 발바닥에 진짜 털난다니까? 어, 이거 다 고쳐 집에 가져다 차려면 너무 먹, 먹잖아요. 예? 얼마나 좋아. <laughs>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거 보세요. 없는 거 없어요. 밑반찬 여기서 끝. 막 완전히 뭐 요거만 차려놓으면 밑반찬 되고. 와, 여긴 또 막, 어, 이거 달래. 달래. <laughs> 어, 좋죠, 좋죠. 좋죠, 좋죠. 오, 약속 지킨 대로 해야지. 이거 보세요. 이거 완전히, 우와, 그렇게 싸게 줘요. 음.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금방 튀긴 거 사람들이 와갖고 막 줄 서 있어요. 지금 사겠다고. 오늘 대박 나세요. 요거는 순대. <laughs> 조금 힘들어도 화이팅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오, 여기는 또 집에서 입는 막 할머니들 입는 어, 어. 이거 보세요. 야, 난리 아니다. 여기도 찍어드려야지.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풍년이에요, 풍년. 풍년, 풍년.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아유, 이게 바로 시골 인심, 인심이잖아요. 그죠? 어. 야, 장난 아닙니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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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이거 보세요. 아이고, 이거 시장에서 장 보고 창에다 얹어놓기만 하면 된다. 아무것도 할 필요 없어요. 그죠? 바로 여자들 발바닥에 털난다는 뜻입니다. <laughs> 어, 오늘은 좀 장보러 많이 오셨네요. 여기는 야채 가게. 오, 오, 쪽파가 오천 원, 시금치 한 단에 이천 원. 엄청 싸네요. 조금 전에 장보러 올게요.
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찍으러 왔어요. 한우목장.
예.
어.
알아요.
<laughs> 유튜브 찍으러 왔어요. 지금 오늘 대박장이잖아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 대박, 대박. 음, 바로 이거야. 이야, 이 신선함.
야, 이게 느타리 버섯이잖아요. 요거는 표고버섯. 조금 이따 제가 장 보러 올게요, 선생님. 예. 오, 대박, 대박, 대박. 야, 아침에 뜯어가 이렇게 나온 거 아니에요?
예, 어제 뜯어갖고
어, 세상에. 야, 요런 한 봉지 만 원밖에 안 할 거 아니에요?
오천 원 이게 만 원.
어머머머머, 어머머, 이렇게 싸게.
예.
어, 요거 부침개 부쳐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야, 엄청 많이 주네.
어디 뭐 유튜브 하세요?
예, 유튜브예요, 유튜브. <laughs> 예. 야, A급이다, A급. 오, 일 킬로그램에 이렇게 싸다. 오, 이 표고버섯이 영양가가 얼마나 좋은데. 안녕하세요. 오, 떡국 파시느라고.
아, 그러세요.
음.
우리 미나리 있을 때 찍으면 좋을 걸.
어, 그렇죠. 예. 어, 와, 요거는 약밥, 약밥, 그죠?
약밥, 예, 예.
어, 어, 세상에.
에, <laughs> 나 누구라고 고민을.
<laughs> 어, 어,
아니, 미나리 가져왔는데 미나리가 다 나갔어.
어, 그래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그래서 지금 더 가져오라고. 네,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야, 할머니분들, 요렇게, 요렇게 장을, 어, 요렇게, 요렇게 해갖고, 어, 용돈벌이 하고 얼마나 좋아요. 집에 있으면 심심하고, 나와 있으면 사람 구경하고, 어, 그 다음에 더덕도 또 요렇게 까고, 어, 그래서 이렇게 또 돈도 벌고, <laughs> 손자들 아이스크림도 사주고, <laughs> 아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야, 여기 이거 찍어줘야 된다. 이게 대박 나야 돼. 음, 김, 김, 김.
그 힘들어 죽겠는데 그럼 빨리빨리 끝내고 아니.
어, 잠깐만, 잠깐만, 유튜브 찍어요. 예, 지금 김을 굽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굽기 바쁘게 사람들이 다 가져간답니다. 어, 세 개, 세 개 오천 원, 세 개 오천 원 이랬는데. 맞죠? 어, 조금 전에 가지러 올게요. 어. 대박 나세요. 예, 아이고, 이게 바로 시골 인심입니다. 서로 많이 파세요. 복 받으세요. 다 그러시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어, 우리 평창은 더 합니다. 정이, 어, 강원도 분들이 정이 많아서, 어, 그랬더래요, 저랬더래요, 이렇게 한답니다. <laughs> 유튜브에 올립니다. <laughs> 음, 돈, 돈 넣느라고 바빠 죽는다. <laughs> 주머니에 꽉 찼다. <laughs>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바로서 이거 보세요, 오늘. 아, 아, 코로나 빨리 물러나라. 그리고 우리 시장이 활성화되고 여러분들 잘 사는 날 빨리 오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여기는 뭐지? 호떡. 어머머머, 세상에. 와, 유튜브 올리거든요. 어, 어, 어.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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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오, 찹쌀 호떡. 오, 이렇게. 와. 오, 장난 아니다. 장난. 오, 맛있는 냄새. 이 냄새. 어, 대박 나세요. 예. <laughs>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 여기는 건어물. 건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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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어물. 안녕하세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유튜브 올리려고. 어, 선생님 가게 유튜브 올려드릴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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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요거는 멸치. 어, 저기, 뭐, 칼슘이 최고로 많다는 멸치에 다시마에 없는 게 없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풍년. 여기 오면은 뭐, 아유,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할머니분들 이렇게 용돈, 어, <laughs> 버시느라고 앉아 계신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어우, 아하, 냉이도 왔네.
예, 내가 내가 캔 거야.
야, 벌써 나왔죠, 그죠? 어, 그래요? 어, 안녕하세요. 어, 와, 이거 한과다, 한과. 어머어머, 집에서 만든 거예요?
예, 예, 집에서만 만 원씩 이것도 만 원.
오, 요건 얼마? 오, 싸다, 싸다.
요건 육천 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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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런 건 육천 원.
조금 이따 내가 요거 유튜브 다 찍고 어머니 거 살게요.
예. 이건 버섯.
어, 버섯. 이 집에서 키운 거 아니에요?
이건 송이버섯, 이거는 그냥 보고버섯.
오, 이 송이버섯 엄청 비싼 건데.
예. 비싸서 그 저기 고기 만 원이에요.
오래된 것 같아서. 어, 아니, 만 원이 비싼 거 아니에요.
이거 모두 그래도 그거 사가더라고.
그쵸? 이거 뿌리 채로 먹잖아요. 그 밑, 밑동만, 어, 뜯어내면 되잖아요.
밑에만 조금 끊어내면 돼. 야.
야, 이거 유명한 송이버섯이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짜잔. 짜잔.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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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돼지랍니다, 돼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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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도 있네. 야, 시장에 없는 거 없죠? 어? 어, 소리 좋아, 좋아, 좋아. 야, 어우, 소리가 너무 좋다. 오, 여기는 이거 보세요. 없는 게 없습니다. 전통 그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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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릇. 전통 그릇에. <laughs> 야, 장, 오늘 같은 장은 장만, 장 같으네. 오, 여기는 모자도 아직 하시고. 그렇지. 여기 하이라이트다. <laughs> 아니, 사람 안 찍어요. 어. 오, 밤, 밤, 밤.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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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laughs> <laughs> 야, 그래도 오늘 같은 장이면 괜찮은데, 그죠? 어, 좀 썰렁해갖고 마음 아팠어요. 음. 아드님? 오, 좋겠다. 뿌듯하다. <laughs> 와. 야, 요렇게 다 요즘은 손을 안 까요. 기계로 해갖고 이렇게 다 까버려요. 어. 이러면 이제 까갖고 요렇게 밑에 이제 나오잖아요. 이렇게. 응. 어우, 요거는 배추. 야, 꽃감. 오, <laughs> 대박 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야, 이거 보세요. 음, 없는 거 없죠? 없는 거 없죠? 어, 어머니가 지금 생선을 사려고 이렇게 하시네요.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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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자, 동태전 들어갈 두 개 오천 원 드립니다.
오, 오,
자, 싱싱한 동태전이 두 개 오천 원씩.
와, 싸다. 하나에 이천오백 원이다.
오천 원.
<laughs> 동태전 두 개 오천 원이래. 두, 두 개. 어, 어, 동태전, 동태전. 응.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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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누가 소리 큰가 여기서 보자. 소리 큰 사람 제일 많이 파는 사람이야. <laughs> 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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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야, 이 야채 싱싱한 거 보세요. 이 한겨울에, 응? 이거 보세요. 이렇게 싱싱한 야채들. 싱싱한 야채들. 와우, 와우, 와우. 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몸에 좋은 브로콜리 다 있고. 어, 대단히 좋습니다. 대단히 좋습니다. 없는 거 없습니다. 와. <laughs> 야, 끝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물건, 저기, 저기, 먹거리가 펼쳐졌는데, 지금 <laughs> 저쪽 끝으로는 못 가고 지금 이 끝으로 오고 있습니다. 어. 이게 바로 우리 전통시장인데, 어, 전통시장이 진짜 오늘은 좀, 어, 살아나는 것 같네요. 와우, 첼리. 제가 좋아하는 첼리. 와우, 이거 보세요. 과일들이 싱싱한 과일들이. 야, 이거 한 박스 먹어볼까? 먹을만 하더라고요. 어, 어, 맛있어요. 근데 이거 먹고는 귤 못 먹겠더라고요. <laughs> 아, 대박, 대박, 대박. 음, 야, 이쪽에도 찍어줘야지. 안 그러면 삐지잖아요. 그죠? <laughs> 여기 파인애플. 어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싱싱해, 싱싱해. 어, 너무 좋아, 좋아, 좋아. 포도, 청포도에 뭐 없는 거 없습니다. 이렇게, 음, 우리 대한민국의 참 행복한 나라고. 옛날에는 딸기를 지금처럼 이렇게 한겨울에 먹을 수 없었잖아요. 요즘은 뭐 이렇게 다, 야. <laughs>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전통시장이 이렇게 활성화된 거 참 마음이 괜-, 어, 굉장히 뿌듯한데, 어, 이제 코로나 빨리 이겨내시고 우리 전통시장 일어 살아나시고 상인들도 잘 사는 날 오시기를 참 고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